주식 농장지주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 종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은 이제 제가 포착한 종목은 TLB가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주가 상당히 저점 위치에 있습니다. 저점 위치에 있고 실적은 어느 정도 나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좀 많이 떨어진 상태라는 거죠. 낙폭 과대에 따른 현재 충분히 기술적 반등과는 노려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면은 대덕전자에서 분사되어 설립된 PCB, 즉 인쇄회로 기판의 제조 기업이 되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PCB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인 PCB 사업까지 현재 진출하고 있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주요 제품으로는 모듈 PCB와 SSD PCB 등이 있으며 특히 2011년 국내 최초로 SSD PCB와 양산 체계를 구축했으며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10월 25일 날 나왔던 이슈죠. AI 가속기 장비와 데이터 센터 증설로 ESSD 수요 증가 기대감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가 Enterprise Solid State Drive, 즉 ESSD 수요 기대감이 급등했다. 테슬라 주가가 급등하면서 동사의 주요 고객사인 SK하이닉스와 관계가 부각된 것으로 판단된다. SK하이닉스는 테슬라와 최대 1조 원 규모의 ESSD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 AI 가속기 장비와 데이터 센터발 대용량 Solid State Drive, 즉 SSD 수요가 늘고 있으며 ESSD 수요도 겹치며 메모리 모듈용 메인보드 기판 점유율이 높은 동사가 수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ESSD 관련된, 즉 Enterprise Solid State Drive 관련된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10월 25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CXL 시장 차세대 AI 솔루션 기대감 속에 관련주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업계에 따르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인공지능, 즉 AI 산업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다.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은 반도체 시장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다. 업계에선 HBM에 이어서 CXL, 즉 Computer Express Link 시장이 차세대 AI 솔루션이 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전일 트랜스포스는 미국 IT 매체인 톰스 하드웨어 등을 인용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중국 메모리 반도체 생산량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고부가 제품인 HBM4와 CXL에 집중하고 있다고 분석이 되고 있다. 삼성전자는 2021년 5월 업계 최초 CXL 기반의 D램 제품 개발을 시작으로 업계 최고 용량인 512GB CMMD 개발, 그리고 업계 최초 CMMD 2.0 개발에 성공했으며 올해 2분기 CXL 2.0을 지원하는 256GB CMMD 제품을 출시하고 주요 고객사들과 검증을 진행하고 있다. SK하이닉스도 HBM에 이어서 CXL에서도 AI 반도체 기술 우위를 이어가겠다는 계획으로서 올해 8월 CXL 2.0 메모리를 소개했다. 현재 주요 고객사와 시스템 연동을 체크하는 enabling, 즉 인증을 진행하고 있고 조만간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파두, 국순당, SK하이닉스 등 CXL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했다. 이제 여기서 말하는 국순당이란 거는 국순당의 이제 자회사, 국순당의 자회사가 이제 창투사가 있거든요. 그 창투사가 투자한 회사가 바로 CXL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 참고, 아니 무슨 막걸리 만든 회사가 CXL랑 무슨 관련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자회사를 통해서 투자한 회사가 CXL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목이 두 가지 내용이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AI 가속기 장비와 데이터 센터 증설로 ESSD 수요 증가 기대되고 있다. 두 번째는 CXL 관련돼 가지고 향후 차세대 먹거리다. 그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현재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하고 SK하이닉스가 있잖아요. 현재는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의 실적을 뛰어넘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통해서 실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HBM3, HBM4, HBM4 에코, 4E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한 다음에 자, 그 HBM 다음 단계가 바로 CXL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향후에 그쪽도 먹거리가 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어요. 자, 미국의 이제 외국에 있는 증권사에서 어떻게 했느냐? 외국에 있는 증권사에서 야, 우리나라 삼성전자 이 반도체 업황이 고점을 찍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고점을 찍었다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실적이 괜찮거든요. 물론 시장에 이제 증권사 시장의 눈높이를 너무 높이 하다 보니까 그 눈높이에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부가 거기에 못 미치니까 이렇게 뭐 어닝 쇼크다라고 얘기했지만은 작년보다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현재 실적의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눈높이 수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그게 못 맞춘다는 거지 실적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떻습니까? 그 증권사에서 뭐라 했냐면은 대놓고 아, 우리 잘못했다, 우리가 분석을 잘못했다 라고 말은 안 했어요. 라고 말은 안 했지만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리포트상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삼성전자 목표가를 올리겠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목표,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증권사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아, 우리 잘못했습니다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못 봤어요. 우리 분석이 잘못 분석했다 라고 말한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대놓고 말할 수 없으니까 뭘 한다? 목표 주가를 올린 겁니다. 예, 실제 고점을 찍고 내려간다고 하면은 목표가를 올리면 안 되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대놓고 우리가 분석을 잘못했다, 우리 분석 능력이 떨어진다 라고 대놓고 말은 못했지만은 대놓고 아, 우리 사과한다 라고 말하지는 않았지만은 목표 주가를 올렸다는 얘기는 본인들의 시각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적이 고점을 찍고 내려올 것이라고 분석을 했는데 본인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실적이 점점 좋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현재 우리나라 반도체 업황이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삼성전자 필두로 해가지고 상당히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실적은 계속 상승하는데 그 리포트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럼 어떻죠? 이제는 어떻죠? 아, 이거 본인들이 잘못했다라고 이제 목표 주가를 올렸기 때문에 다시 주가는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 주가가 못 올랐다는 거죠. 저점 위치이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오늘 2.21% 상승하면서 13,850원에 마감했습니다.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 티엘비, 자, 종목명도 말씀 안 드렸네요. 자, 내일 이 종목, 종목명은 TLB가 되겠습니다. 자, 티엘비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위치 쌍바닥을 형성했습니다. 자, 쌍바닥 형성하고 나서 이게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지우도록 할게요. 쌍바닥 형성하고 나서 이 구간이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으로 터졌다는 거죠. 장대 양봉의 대량으로 터지고 어떻나? 눌림목입니다. 그러니까 장대 양봉의 대량으로 터지면 어떻죠? 일단 관심주에 넣어놓은 상태에서 눌림목이 나온다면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 접근해야 된다라고 보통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어떻습니까? 주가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으로 터지고 나서 눌림목 구간이 현재 위치란 거죠.
아, 지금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쌍바닥 패턴의 상승 후에 눌림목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에 지지대 구간이 대략적으로 13,100원 구간이 됐습니다. 자, 요 날입니다. 요 날. 저 바닥권의 두 번째 상승한 날, 두 번째 장대 양봉 음봉 나오기 전날이죠. 이날에 바로 이제 지지대 구간이 13,100원 구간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사 티엘비 같은 경우는 현재 13,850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1차 저항대 13,900원, 그 위에 16,500원과 그리고 20,000원, 22,000원, 23,000원, 26,000원, 28,000원, 30,000원, 32,000원 구간이 됐습니다. 32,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2,000원, 2차 지지대 11,000원, 그 밑에 10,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현재 구간에서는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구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에다가 더불어서 현재 지지대가 확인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서, 주식 농장 지주님들, 그러니까 유료 회원들마다 전반적으로 일반 분석은 일봉만 보고 있습니다. 자, 유료 분석 같은 경우는 주봉과 분봉까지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상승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상승, 아, 이게 아닌데, 추세선을 그려야 되는데, 상승하고 어떻습니까? 상승하고 눌림목, 다시 상승, 눌림목 이런 상태란 거죠. 그래서 현재 N자형 패턴의 상승, 바닥권에서 상승 후에 눌림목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입니다. 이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이, 자, 화면이 잘 보이기 위해서 좀 넣어야겠는데, 예, 보시게 되면은, 자, 이 구간 되겠습니다. 자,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입니다. 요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이 이렇게 지금 보이는데, 자, 이 구간이 보시게 되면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보시게 되면, 자, 이 구간에 지금 지지대 구간이 대략적으로 17,000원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봉상의 기술적 반등 구간은 17,000원 구간이다. 아니, 17,000원 구간이 아니라 이 저점에 지지대 받은 상태이고, 자, 어느 정도 고점에 주가 올라가잖아요. 주가 올라가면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이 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17,000원 구간이라는 거죠. 자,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바닥, 바닥. 이 상당히 두터운, 여기서 3중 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강하게 상승했던 구간이 바로 17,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이 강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기술적 반등 구간에 저항을 받은 구간이 대략적으로 17,000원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자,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보시게 되면 현재 이 동사는 현재 30분봉이 되겠습니다. 녹색선은 60분 이평선이 되겠고요. 현재 대략적으로 위치가 어느 정도 위치냐면 이 정도 위치입니다. 여기가 지금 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5일 전에 지금 30분봉입니다. 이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이 있습니다. 장대 양봉에다가 여기서 이제 화면이 잘 나왔지만은 대량 거래까지 같이 수반이 됐습니다. 이 30분봉, 60분 이평선 이 구간이 대략적으로 지지 구간이 13,580원 구간이 됐습니다. 13,580원의 지지대 구간인데 현재 구간은 그 위에 있다. 지지를 받고 있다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0분 봉의 60분 이평선 위치가 대략적으로 13,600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13,580원, 13,600원 뭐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 정도 구간을 지지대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따 종합 분석할 때 진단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외국인 한 달 동안 28만 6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6천 주를 샀는데 팔다가 오늘 입질이 들어왔죠. 전반적으로 금투, 보험, 투신만 입질이 들어왔고 나머지 기관은 전반적으로 조금 최근에는 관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한 달 하고 있는데 개인이 한 달 동안 최근에 28만 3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개인이 아주 강하게 사고 있습니다. 동사는 개인 핸들하고 있고요. 자, 이게 가장 약점입니다. 동사 신용비율은 6.46%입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보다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가장 약점입니다. 동사 6.46% 신용비율이기 때문에 다소 여기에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최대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는 중소형이기 때문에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 지분율이 30.60%이기 때문에 딱 책임 경영할 수 있는 딱 그 마지노선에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최대주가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700억 원대에서 올해 1,820억 원대, 내년도에 2,100억 원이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30억 원대에서 올해 50억 원대, 내년도에 170억 원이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작년에 실적이 전반적으로 안 좋은 상태, 반도체 업황이 대부분 그랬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작년보다 올해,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갈수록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죠. 반도체 업황은 올해부터 짧으면 3년, 길면은 5에서 6년 동안 호황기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기 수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 20억 원대에서 올해 70억 원대, 내년도에 150억 원대, 내후년도에 180억 원대 전반적으로 계속 실적이 좋아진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작년 2분기 영업이익 10억 원대, 자, 3분기 10억 원대 적자였고요. 4분기 10억 원대, 자, 올해 1분기 영업이익 3억 원 적자 전환돼 있고 2분기 또 1억 원 적자였습니다. 아, 실적이 안 좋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자, 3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집니다. 작년 3분기 12억 적자에서 올해 3분기 26억 흑자 전환, 4분기도 작년 11억 원에서 올해 34억, 예, 1분기 같은 경우도 올해 1분기 3억 원 적자에서 내년 1분기 51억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3분기부터 실적 계속 좋아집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직까지도 바닥권에 있다는 거죠. 나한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50%대, 유보율은 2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마진율이 1.7%대에서 올해 3.1%, 내년도 8.2%, 내후년도 8.7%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마진율이 개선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1.7% 영업이익률에서 내년도에 8.2%까지 상당히 마진율이 개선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기준은 1594원, BPS는 12,959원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겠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1594원이니까 계산하기 쉽게 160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600원에 10배면 얼마입니까? 16,000원인 거죠. 현재 13,850원 구간이 됐습니다. 현재 구간은 동사는 현재 PER 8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도 많이 떨어졌지만 실질적으로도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적정 주가 수준은 내년도 예상 EPS 1,594원 곱하기 10배에서 15배입니다. 그러니까 1,600원 계산하면은 16,000원에서 대략적으로 24,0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현재는 13,000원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는 이제 PCB 쪽에서 100%입니다. 예, 전반적으로 그렇다 보시면 되겠고, 동사는 CXL이라든지 아니면은 ESSD 관련된 모멘텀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2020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자, 아까 보시면은, 자, 부채 비율은 동사, 자, 50%대, 유보율은 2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가능성이 거의 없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PCB를 제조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 회원들만 드리는 기술적 분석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는 현재 쌍바닥 패턴을 형성한 상태에서 상승 후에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량 거래 후 장대 양봉해서 현재 구간의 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대략 지지대 구간은 13,100원이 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장대 양봉 후 눌림목 구간이 나온 상태에서 현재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상승 N자형 패턴이라 보시면 되겠고, 바닥권 대량 거래 후 현재 눌림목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고, 기술적 반등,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술적 반등까지는 17,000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0분봉 같은 경우는 현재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의 지지를 받을 구간인데 대략적으로 지지대는 13,580원 구간이 되겠고요. 60분 이평선 위치는 현재 13,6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티엘비 오늘 종가 13,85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개인 현대라고 하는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개인의 평균 매수 단가 14,000원대, 평균 매도 단가 14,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3.4% 증가하고 있고 현재 PER 8배 구간입니다. 적정 주가 수준 대비 상당히 저평가 구간은 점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은 AI 가속기 장비와 데이터 증설로 인해서 소문자 인데 계속 이래 되더라고요. ESSD 수요가 증가, 더불어서 CXL 시장에 대한 차세대 AI 솔루션의 기대감이 동사에 작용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54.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73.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16,500원, 2차는 20,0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12,000원, 2차는 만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 종목 진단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